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6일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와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대선 정국 전면에 나서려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당 안팎에서 이준석, 김종인 리스크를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서 공수처가 구속영장을 청구한 손준성 검사에 대한 구속 적부심 심사가 오늘 열렸습니다. 전국의 핫이슈 김정기 동국대 석좌 교수님과 분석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 교수님, 네, 일주일이 금방 지나갑니다.
네. 네, 금방 지나갑니다.
참 세월이 이렇게 빨라요.
네.
우선 본론을 논의하기 전에 오늘 국민의힘 당 경선위에서 그동안 윤석열, 홍준표 후보 간의 아주 치열한 신경전이랄까 삿바싸움을 벌여온 것이 50%에 해당하는 여론조사 문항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 아니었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오늘 지금 결론을 내렸다는데 어떻게 내렸습니까?
네네. 그게 사실은 룰 세팅이 이 당락을 결정하는 결정타거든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치권에 특히 선거 정치에 그 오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에 목숨을 겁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아마추어들은 잘 모르죠.
아, 예,
그래서 문구 하나하나, 그 다음에 그 순서, 퍼센티지, 이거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거든요.
예,
근데 어쨌건 결론이 조기에 나서 그래도 천만 다행입니다만은 제가 조금 우려하는 거는 그동안 이제 그 윤석열 대세론이 지배적이었잖아요.
예.
큰 그림 속에서 시대 정신을 대표하는 윤석열이가 우리 국민의힘의 후보가 된다. 아무리 홍준표가 치고 올라오더라도 뭐 그런 게 일반적인 전문가들이 시각이었는데 지금 이번에 그 선관위에서 결정 내린 룰 세팅이 어떻게 보면은 또다시 혼전 양상으로 몰고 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홍준표 후보 쪽으로 다소 유리한 여론조사 문항으로 그렇게 결론이 났습니까? 그 여론조사 문항을 좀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예, 예.
우리 시청자님들이 뭐 이런 내용을 잘 모르니까 또 양측에서 어떻게 주장을 하다가 오늘 이런 결론이 내려졌다 이렇게 설명.
예. 예. 선관위에서 지금 뭐 내용 공표를 하고 있지는 않는데요.
예.
대강 나온 내용은 1대1 대결을 설명을 하는 거죠. 이제 이재명에 대해서 우리 당의 후보 네 사람을 1대1로 붙여주는 거 있죠.
예.
그 1대1 대결 구도를 먼저 설명을 하고요.
예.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본선 경쟁력이 있는 후보가 누구인가를 마지막에 묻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주 아주 중요한 아주 핵심적인 게 좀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이제 대개 이제 이 voter들, 유권자들 behavior, 이제 투표 행위를 할 때, 이 좀 심리적인 그런 것도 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전문 용어로는 recency effect라고 해서 마지막에 들은 거 있잖아요.
예, 마지막에 들은 거.
가장 최근에, 마지막에, 최근에.
예. 같은 물음 중에서도 마지막 말이 뭐냐, 이게 이라는 거.
그렇죠. 예. 그게 이제 recency effect라고 해서 마지막에 어떻게 물었느냐, 그 문항에 영향을 받는다는 이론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보면은 그 윤석열 후보 쪽에서는 1대1 대결을 주장을 했었고,
그러니까 1대1 가상 대결을 주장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네 번을 묻자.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이재명 대 원희룡, 이재명 대 유승민, 이재명 대 윤석열, 이재명 대 홍준표 이렇게 해서 네 번을 물어서 누가 가장 경쟁력이 높은지 그 프로테지를 가지고 정하자 그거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게 윤석열 아니었고요. 홍준표 안은 그냥 본선 경쟁력이 누가 있는가 1, 2, 3, 4 해가지고 선택을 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4지선다형으로 묻게 되면은 역선택의 소지가 여전히 열려 있는 거고요.
예.
특히 이제 원희룡 같은 3, 4강을 노리는 소수자들은 상당히 불리한 거죠.
원희룡 후보가 제일 불리하다고 지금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지금 아주 나름대로 선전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렇게 된 거고요.
예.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번 룰 세팅은 홍준표 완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아까 말씀드린 recency effect에 따라서 마지막에 1, 2, 3, 4로 해서 4지선다형으로 물었기 때문에 홍준표한테 조금 유리한 룰 세팅이 아닌가. 어떻게 보면은 경험이 없는 윤석열 캠프에서 경험이 많은 홍준표한테 허를 찔린 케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뭐 이 당 경선위에는 홍준표 쪽이든 윤석열 측이든 다 각 캠프에 그 대리인격인 사람들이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장일치로 의결을 받다는 것은 윤석열 측에서도 오케이를 해줬다는 얘기고, 또 윤석열 측에서도 그쪽도 많은 뭐 이 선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여론조사라든가 여러 가지 뭐 양자 대결 그런 가상 대결로 여론조사도 내부에서 해봤을 것이고, 아니면 사지선다형으로 또 해봤을 텐데 큰 차이가 없다는 그런 판단이 내려졌기 때문에 쉽게 서로 합의가 됐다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네. 네.
외관상으로 볼 때는 다소 홍준표 쪽이 주장했던 것이 이제 좀 더 비중이 높아진 것이죠.
네. 그렇죠. 그렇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사실 기대했던 선택안은 그냥 절충형이었거든요.
그러니까 50%에서 반으로 나눠가지고 홍준표 안 반, 그 다음에 윤석열 안 반 해가지고 합치는 방식을 저는 페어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건 결과 이렇게 났으니까 따라야죠 뭐.
예.
지난 서울시장 선거 때 그 오세훈하고 안철수 간의 1, 2차 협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1차 협상은 결렬이 됐고요. 후보 단일화 2차 협상이 성공을 했지 않습니까? 2차 후보 단일화 협상할 때 제가 사실은 오세훈 후보하고 1대1로 그 소통을 하면서 개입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이제 가지고 있어서 이제 좀 특히 다른 어떤 누구보다도 이 룰 세팅에 조금 민감하게 반응할 수도 있겠죠. <laughs>
어쨌든 뭐 큰 충돌 없이 원만하게 당 경선위에서 룰 세팅을 마친 거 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잘 됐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이준석 대표라든가 당 지도부가 좀 당 일각에서 나온 것은 홍준표 쪽으로 기운 것 아닌가 그런 <laughs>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laughs> 홍준표 쪽으로 기운 거요?
그것은 좀 봐야 하고 그 문제와 함께 지난 14일이죠.
<laughs> 예.
이준석 대표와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오찬 회동을 가졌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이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는 상황 속에서
네.
이 대표와 김 전 비대위원장이 만남 그 자체가 상당히 관심을 끌 수밖에 없는데, 이 자리에서는 선대위 구성 문제, 그러니까 국민의힘 후보가 선출이 될 경우 그 이후에 선대위 구성 문제까지 깊숙이 논의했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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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준석 대표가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조금 친홍적인 스탠스를 취했잖아요. 그래서 뭐 지난번에 또 본경선 여론조사 문항이 전례 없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지양해야 된다. 그럴 때는 이제 친홍적인 발언을 했는데 또 김종인이 지휘를 해야 대선 승리에 가까이 간다 하면서도 친윤적인 발언을 하면서 이준석 대표가 양인을 두고 물타기에 들어간 것 같아요. 본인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종로 보궐선거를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고요. 결정이 어떻게 내려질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물타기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최근의 행보를 보면은 비교적 균형을 이루려고 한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예.
김종인 대표하고 이렇게 그 접촉의 강도를 높이고 구체적으로 이 논의 영토를 확장을 하는 것은 이런 것도 있겠죠. 일단 김종인 대표가 윤석열 후보를 사실상 지지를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홍준표하고는 좀 상극이고, 이제 이준석이 던지는 메시지는 어쨌건 그 총괄선대위원장으로서 김종인이 누가 됐든지 후보가 되면은 킹메이커로서 역할을 하면은 좋겠다.
예.
그래서 대선 작전 총지휘관으로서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예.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지금 뭐 오찬회동하면서 단연코라는 말을 썼거든요. 단연코 김종인 전 위원장이 선거에서 작전 지휘를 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 하면서 아주 강력한 어조로 이야기를 하면서 뭐 자기는 뭐 호남이나 뭐 청소년 같은 틈새 시장, 그 취약 시장을 공략을 하겠다.
네. <laughs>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 하면은 김종인 전 위원장의 기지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 또 오래전부터 이준석 대표는 다음 대선에서 우리 후보가 이길 경우 그 옆에 바로 앉아 있으실 분이 김종인 위원장이다, 이렇게 예고를 해왔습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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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두 분이 만나가지고 선대본부를 어떻게 꾸릴 것인지 또 인재풀 문제까지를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우선 하나 따져볼 것은 뭐 김 위원장이 정치력이라든가 경륜, 또 뭐 대선도 여러 번 치러봤고 본인 스스로 승리의 경험이 많다고 이렇게 자부를 하신 분인데, 과거 비대위원장을 떠나실 때 그 국민의힘을 향해서 저 당 아사리판이야, 그 흙탕물이야, 나는 다시 그거 안 돌아가, 이렇게 얘기한 거 기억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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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기억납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 사실은 당으로 돌아가서 당을 한번 다시 장악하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게, 그러니까
그런 게 참 우리 국민들로서는 <laughs> 헷갈리지 않습니까?
김종인 대표의 행보가 상당히 혼란스럽죠.
예, 예,
그가 살아온 전력을 봐도 혼란스럽긴 한데, 어쨌건 현재 대한민국 이 정치권에서 뭐 자타가 공인하는 그 경륜을 가지고 있는 그 김종인 이 전 비대위원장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히 지리멸렬하고 있는 이 보수 진영에서 김종인을 이렇게 내세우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김종인 대표하고 이준석이 똑같이 그 정말 그 거의 원수로 지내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분의 생각들이 지금 이준석 대표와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 간에 뭐 이심전심이든 정치적, 정말로 정치적 거기는 수양아들입니다.
네. 네.
<laughs> 제가 볼 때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 간에 딱 케미가 맞은 겁니다.
그렇죠.
정치적 이해타산이 맞아 돌아가기 때문에 서로 만나서 이렇게 쿵짝짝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조금 불안하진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논의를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은 이 국민의힘 대선 경선이 끝나가지고 후보가 누가 되든 뭐 윤석열 후보가 되든 홍준표 후보가 되든 누가 되든 모든 당무 우선권은 후보가 갖는 것이고 후보 중심으로 돌아가야 일관되게 이 대선 전략을 밀고 나갈 수 있는 것이거든요.
아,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런데 아직 후보가 선출되기 전에 두 사람이 만나가지고 선대본부 구성까지 다 자기들끼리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또 인재풀 누구누구를 어떻게 쓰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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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재풀이라는 게 누구는 배제하고 이렇게 다 정해버린다는 것은 알밖에 아니냐.
네. 네. <laughs> 그렇게,
두 사람이 김칫국부터 이렇게 마셔버리면 되느냐.
네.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런 과정에서 당내에서 좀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는 것 같다.
네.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리스크, 김종인의 귀환이 리스크가 없는 거냐 그런 것이죠.
예. 네. 내외적으로 볼 수 있는데 내부적으로 보면은 김종인의 기한이 썩 나쁘지는 않은 게요. 우선에 이제 당 대표인 이준석이 사실은 좀 청년 대표로서 아직까지는 좀 이 총괄 지휘관으로서는 좀 부족한 부분이 많잖아요.
예.
그 부분을 이제 그 경륜이 있는 김종인이 메꿔주면서 이끌고 간다는 점에서는 안정감을 주는 거죠. 특히 이제 김종인 전 위원장은 그 대여 메시지를 생산을 참 잘합니다.
아주 뛰어나죠.
메시지 생산을 잘해요. 예.
메시지 생산이 아주 간단 명료하면서도 탁탁 귀에 들어오게 공감하는 그런 메시지.
예. 네네. 네, 큰 그림을 그리면서 빅피처를 그리고 세부적인 메시지를 다 잘 던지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김종인 그 전 위원장은 큰 그림 그리고 대여 메시지 정도 던지는 역할만 해도 상당히 순기능이고요. 아까 말씀하신 뭐 총괄 작전 지휘권 있잖아요.
예.
요거는 차라리 제3의 인물한테 실무 총괄을 시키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죠. 리스크를 줄이려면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금 윤석열 캠프에 소위 말해서 지역 각 지방의 호족들이 다 조인한 셈이잖아요.
<laughs>
경상남도의 김태호부터 경기도의 심재철, 그다음 인천의 유정복, 뭐 서울의 박진 등등 해서 다 모였거든요.
예.
소위 말해서 중량감 있는 인사들은 거의 다 총출동해서 윤석열 캠프에 조인을 했는데 이 사람들의 그 무게도 이제 사실은 무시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무시를 못 하고, 네네.
그런 분들은 이제 어차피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이제 들어갈 거고요.
네.
또 한 그룹은 후보로 뛰었던 사람들, 이 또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들어갈 거고요.
뭐 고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그건 또 좀 별개의 문제죠.
예, 상임 고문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네, 후보로 뛰었던 사람들이 고문이나 공동선대위원장, 그리고 지금 현재 윤석열 캠프의 중량급 인사들이 공동선대위원장으로 갈 텐데, 어쨌건 기존의 캠프 출신들은 기득권을 주장할 수도 있잖아요.
예.
기득권을.
예.
그랬을 때 이제 김종인의 등장이 이제 긍정적인 측면은 기득권 해체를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캠프에 조인을 했던 사람들의 기득권을 무시하는 건 아닌데 일단 캠프를 해체하고 원점에서 선대위를 출범시키겠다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귀환하는 것은 좋죠. 여러 가지 경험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아주 대여 메시지 내는 거 이런 거에 탁월한 능력이 계시니까.
네.
그런데 만약에 후보가 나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이제 총괄선대 위원장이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위원장이든 명칭이 뭐 본부장이든
총괄, 상임 뭐 이런 게 되겠죠. 예.
상임 총괄을 하는 그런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이쪽에 대선 후보가 나는 그 사람이 아니고 그분은 그냥 상임 고문으로 해서 그런 메시지 내고 전체적으로 좀 조율하는 역할을 하고 나는 다른 사람을 마음속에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하면 그건 또 전혀 다른 문제 아닙니까?
예, 상임 총괄이죠. 예. 욕심이 많으시니까 상임 총괄 원할 거예요. 그래서 미리 김종인과 이준석이 사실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으면서 알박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레드선을 넘은 거 아니냐 그런 얘기죠.
네. 예, 그렇습니다.
나는 홍준표 후보가 만약 후보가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홍준표 후보하고 김종인은 상극입니다.
그러니까요.
절대 물과 기름이기 때문에 하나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김종인 위원장도 최종적으로 뭐 자기가 맞겠다 안 맞겠다를 안 하고 경선 결과를 보고 결정하겠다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 보면 뭐 윤석열 후보를 무시한 처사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아니 뭐 윤석열이든 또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죠.
<laughs> 네.
아니 원희룡 후보가 되면 다른 정말 그런 분 같은 경우는 새롭게 젊은 사람으로 뭐 선대위원장이든 뭐 누구를 시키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 김종인 팀이 힘을 발휘하는 거는 나름대로 낮은 단계에서라도 호소력이 있는 거는 그 윤석열 후보 자체가 워낙 정치 경험이 일천한 데다가 본선에서도 이제 유권자들이 불안 심리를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보완해주는 그런 이제 기능 같은 걸. 홍준표가 후보가 되면은요.
예.
홍준표가 후보가 되면은 김종인의 공간은 제로 베이스로 돌아가게 되죠.
그렇게 되겠죠.
네, 왜냐하면 김종인이 할 수 있는 거 정도는 홍준표가 충분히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본인이 더 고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이준석 대표가 그동안 경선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거의 뭐 과정에 강 건너 불 구경하던 그런 자세를 취했어요.
네. 네.
그게 오히려 이 경선에 더 저는 도움이 됐다고 보는데, 윤석열 입당 전후로 해서 얼마나 많은 그 당내 갈등이 있었습니까?
네.
지금 이준석 대표가 이제 경선이 거의 막바지에 된 시점에서 당을 한번 내가 전면적으로 추스르겠다고 이렇게 나서고 있는 것이 자칫하면은 그때처럼 또 다른 내분의 불씨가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런 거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우려점이 하나가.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리스크가 크죠, 그것도. 그것도 크고, 그래서 이제 일단 그 경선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아마 일파만파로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현재 그림으로는 뭐 그렇게 흘러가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현재 지도부가, 현재 의사결정 주체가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통상적으로는 말씀하신 대로 그 후보가 선출이 되면은 후보가 정권을 행사하는 구조가 맞거든요. 으로 알박기를 하는 거는 결코 그 올바른 처사는 아니라고 보는 거죠.
또 하나는 지금 김종인, 이준석 이 두 분이 이렇게 전면에 나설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홍준표 후보와의 관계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하고 관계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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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예. 맞습니다. 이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제가 이제 내부적인 리스크는 뭐 윤 후보가 되는 걸 전제로 해서 좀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좀 상호 보완적인 게 있다고 하지만 외부적인 리스크가 저는 크다고 그러거든요.
예, 예. 한번 쭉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예, 이준석 대표가 되고 나서 사실 주호영 그 원내대표 시절만 하더라도 그 합당이 될 때 됐잖아요.
지금 가장 큰 이 문제의 불씨를 안겨놓은 게 바로 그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다 된 거를 어떻게 보면 이준석 대표 체제가 들어서고 나서 물고 나간 거거든요.
예.
물론 결과론적으로는 안철수가 우리 당에 안 들어온 게 나았어요. 그 당시에 이준석 대표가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했을 거고 양자 간에 사감이 있어요. 노원병에서 두 번이나 격돌했거든요.
예.
그리고 당을 같이 할 때도 이준석이 공개석상에서 그 안철수를 돌저격했던 경우가 참 많았고요. 그래서 두 사람이 완전히 원수입니다. 제가 그때 노원병 당협위원장을 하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자유한국당 노원병 당협위원장이고 두 사람은 뭐 바른정당, 바른미래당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세 사람이 한 무대에서 마이크 잡고 스피치를 한 경험도 있고요.
<laughs> 그렇죠.
이제 많이 좀 봐왔었는데 두 사람은 하야할 수 없는 적의 관계예요.
아니, 그러니까 개인의 그런 사감 때문에 국민들이 바라는 건 야권 통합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고 통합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절대 정권 교체를 될 수 없다.
네. 그렇죠.
그렇게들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대의를 버려서야 됩니까? 그런 얘기.
그렇죠. 맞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김종인 대표도 안철수에 대해서 이제 배신감을 느끼고 있는 거잖아요.
예.
본인을 이제 존중을 안 해주니까. 뭐 당신 같은 멘토, 당신이 내 멘토라면은 당신 같은 사람은 수백 명이야. 얼마나 모멸적인 발언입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김종인 대표는 안철수하고 또 두 사람이 상극이에요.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물론 이제 그 김종인 위원장 같은 경우는 승부사니까 이제 선거 승리라고 하는 그 공통점을 향해서는 결국은 공동의 목표를 향해서는 뭐 적과도 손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니까 결국 안철수하고 후보 단일화 작업은 뭐 해 나가겠죠.
지금 안철수는 31일에 아마 대선 출마를 선언할 것 같아요.
네.
31일 날 대선 출마를 하게 되면은 이번 대선은 뒤에 뭐 통합이 되고 여부를 떠나서 사자 대결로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리 되죠.
정의당 심상정은 이미 후보로 결정이 됐고, 뭐 안철수 대표는 뭐 대선에서 이길 가능성은 뭐 0%지만 그러나 대선에 중대한 변수가 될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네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그 사자 대결 구도로 가면요. 보통은 안철수나 심상정을 그 단일로 놓고 여론조사하면은 대개 뭐 영토가 한 3%, 심상정이 2% 정도 되는데 4자구도로 가면은 안철수가 9%로 확장이 되고요.
그러니까요.
심상정이가 7%로 확장이 되거든요.
예.
근데 문제는 안철수의 9%의 3분의 2가 우리 쪽이고 3분의 1이 이재명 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철수하고 4자구도로 가면은 필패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김종인 대표가 옛날에 서울시장 선거할 때도 3자 필승론을 주장을 하셨어요.
예. 그랬었죠.
1995년 선거인가 뭐 해가지고 그때 제가 한 5,000자짜리 장문의 칼럼을 썼어요. 3자 필패론을. 그래서 이제 본인이 그 칼럼 보고는 기분은 안 좋았겠지만은 제가 논리적으로 되게 그 강하게 반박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는데 이거는요, 무조건 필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종인, 이준석 어떤 체제랄까?
네.
이 지휘부가 그렇게 이루어진다면 당의 지휘부가 안철수하고 그런 통합 작업이 잘 이루어질 것이며, 지금 홍준표 후보도 지금 후보 시절부터 안철수와는 같이 동맹 연대를 하겠다면서 안철수를 끊어내려고 노력하고 있고, 윤석열 후보도 아마 물밑 작업을 안철수 쪽으로는 많이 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종인 대표는 어른답게 큰 그림만 그리고 대여 메시지만 생산하고 실제로 작전 지휘 총괄을 하는 사람을 제3의 인물을 선택해서 실제로 후보 단일화 작업까지 총괄을 맡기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 가령 예를 들면은 임태희 지금 의장 있잖아요. 우리 당의 이제 이 시민소리 혁신정책회의의 의장을 김기현 대표하고 하고 있거든요. 이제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꼭 뭐 임태희 실장을 하라는 게 아니고 그 후보들 중에 한 사람이 그걸 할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지금 윤석열 캠프에 들어와 있는 중량급 인사들한테 그걸 또 맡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후보 단일화 작업의 중심은 어디까지는 후보가 돼야 됩니다. 윤석열이 후보가 된다면 후보가 중심이 돼야 되고, 이제 뭐 당대표가 되건 뭐 선대위원장이 되건 제3의 인물이 되건 이 후보를 도와주는 역할이 거쳐야 되겠죠.
또 하나는 지금 이준석 대표가 얼마 전에, 엊그저께죠.
네. 예.
뭐 얼마 전도 아니고, 예, 내년 대선과 같이 치러지는 4개의 선거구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종로,
서초,
서초, 갑, 그리고 청주 상당, 안산, 여기가 있고, 또 하나는 대구, 곽상도 의원이 아직은 처리가 안 됐습니다만은 처리가 곧 되지 않겠습니까?
예. 청주 상당, 안산, 대구 하나 있죠. 예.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5군데가 되는데, 이번 27일까지인가 그때부터 조직책 공모에 들어갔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구당 조직위원장.
그렇죠. 조직위원장 공모에 들어갔습니다. 네.
이것도 사실은 대선 후보가 결정되면은 대선 후보가 결정해야 할 사안 아닙니까?
네.
예를 들면 종로 같은데 어떤 사람을 내세우냐.
사실 그렇습니다.
이건 대선에 엄청나게 중요한 전략이고, 그런데 미리 다 해갖고 자기 사람 심어버리겠다든가 이런 것도 참,
맞습니다. 종로 같은 데는 특히 러닝메이트 개념이잖아요.
예.
그래서 대선 후보한테는 되게 중요하죠. 그거를 이제 미리 이렇게 서둘러서 조직위원장 공모할 거는 아니었다고 생각하는데, 하여튼 좀 <laughs> 권한 행사를 과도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지도부가.
또 대표 직속의 국민검증특위도 발족을 시켰더라고요. 이렇게 미리부터 후보가 결정도 되기 전에 후보가 결정해야 할 중요한 사안들을 당 대표가 미리 다 큰 그림이랄까 이런 걸 그려놔 버리면은 그게 나중에 후보가 들어왔을 때 또 다른 여러 가지 갈등 요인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갈등 요인이 되는 거죠. 예, 갈등 요인이 됩니다.
예.
사실은 좀 조용히 있어줘야 되는데. <laughs>
윤석열 홍준표 후보 간의 반지 싸움, 개가 싸움이라고 할 정도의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 오늘 당 선관위죠.
예. 네.
선관위에서 결정한 여론조사 문항이 두 후보에게 어떻게 작용할지는 11월 5일 결론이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 부분은 매듭을 짓도록 하겠습니다.